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산 대통령실 맞은편 전쟁기념관 앞쪽입니다. 지금 한 2시간 넘었죠? 2시 반이 다 돼가는데 오늘 국수본 비상계엄 합동수사본부인가요? 지금 용산 대통령실 윤석열 대통령을 적시한 압수수색 영장을 집행하러 오전 11시 45분경 국수본 수사관 18명이 이렇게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대통령실을 진입하려면은 서문 진입로를 거쳐서 행정안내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행정안내실에서 확인 절차를 거치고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데, 지금 행정안내실에서 국수본 압수수색팀과 대통령 경호처가 지금 대치 중입니다. 국수본 쪽에서 압수수색 영장을 제시를 했는데 대통령실에서 담당자가 나오지 않았던 모양입니다. 그러다가 1시 가까이경 해서 1시 조금 넘어서 윤재순 총무비서관으로 지금 확인이 된 것 같는데요. 나와 국수본 팀과 협의를 했습니다. 근데 협의를 했는데 결론적으로 대통령실에서 압수수색에 응하지 않고 뭐 여러 가지 세부 절차 협의 받아들이지 않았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현재 국수본 압수수색팀은 행정안내실에서 대기 중입니다. 대기 중이고 대통령 경호처가 압수수색 절차에 응하지 않고 있는 그런 대치 상황이 지금 2시간 가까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제가 이거 얘기를 하다 보니까 한쪽은 들고 있기 때문에 흔들릴 수밖에 없으니까요. 좀 양해해 주십시오. 대통령실 서문 진입로 앞에는 오늘 새벽부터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는 하한들이 지금 거의 한 최소한 50여 미터 이상 지금 쭉 국방부 영내 담벼락에 지금 배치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앞서 가서 물었습니다. 외곽 경비는 대통령 경호처 202 경비단과 기동단 또는 용산 경찰이 담당하고 있는데, 경찰 관계자는 자신들은 그냥 여기 하안을 비치하는 거를 봤을 뿐이지 어떤 뭐 지시나 이런 걸 받은 것이 없기 때문에 저 하안들을 뭐 철거하거나 이렇게 할 수 없는 상태하고 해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좀 전에 확인을 해보니까 이 하안을 배달하는 트럭이 와서 하안을 비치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가서 물어봤습니다. 이 하안은 누가 보냈냐 하니까 여기 보낸 사람 리본이 표시가 돼 있잖아요. 리본을 이렇게 가리키면서 이렇게 하더라고요. 제가 이 대화를 나눈 그 업체 사장분은 7개의 하안을 배달 연락을 받고 이렇게 가져와서 비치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대통령실 서문 진입로 앞에는 이 꽃집이 하나가 있는데, 이 꽃집 사장님이 대단히 보기 불편하다 라면서 약간의 좀 항의성 그런 얘기를 이 외곽을 경비하는 경찰 관들을 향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걸 제가 이제 봤습니다. 시민 여러분, 여기는 용산 대통령실 서문 진입로 앞입니다. 오늘 오전 11시 45분경 경찰청 비상계엄 합동수사본부 수사관 18명이 용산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이 적시된 압수수색 영장을 가지고 집행하기 위해서 도착을 했습니다. 근데 대통령실 들어가는 행정안내실에서 지금 경호처와 대치 중인 상황입니다. 몸싸움을 벌이거나 그런 물리적 대치는 아니고요. 압수수색 영장을 집행하려고 국수본은 그렇게 하고 있고, 경호처는 현재까지는 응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총무비서관 윤재순 비서관이 나왔는데 경찰 측과 장시간 협의를 했지만 어떤 뭐 합의점에 도달하지 못했던 모양입니다. 윤재순 비서관은 급히 서둘러서 대통령실 청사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기자단이 계속 따라가면서 압수수색 절차나 범위 등, 그리고 압수수색을 응할 것이냐 등을 질문했는데 일체 답변하지 않고 대통령실 지금 그 비서관 사무실로 이렇게 올라가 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부터 지금 2시간 가까이 행정안내실에서 국수본 압수수색팀과 대통령 경호처의 대치 상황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가운데 오늘 새벽부터 대통령실 서문 진입로 담벼락 앞에는 상당히 많은 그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는 그런 하한들이 지금 계속 속속 도착해서 담벼락에 비치되고 있는 상황인데, 대통령실 경호처나 경찰들이 그냥 방치하고 있습니다. 좀 전에 그 박열TV 유튜브 활동가 분이 앞에서 촬영을 시도를 했는데 외곽 경비를 맡고 있는 101 경비단, 202죠. 202 경비단 또는 경찰 용산서 소속 경찰관이 제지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촬영하고 있는 휴대폰 장비를 이렇게 옮기고 또 휴대폰이 뭐 땅바닥에 떨어지고 뭐 그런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을 경찰 측이 계속 채증을 했습니다. 물론 저도 옆에서 취재를 했지만 그런 대치 상황이 한때 또 이어지기도 했고요. 지금 압수수색이 오늘 집행이 될지는 미지수입니다. 현재까지는 대통령 경호처 계속 압수수색에 응하지 않고 있는 상황이고, 경찰청 합동수사본부 수사관들은 행정안내실에서 압수수색을 절차에 응하라는 걸 촉구를 하면서 계속 대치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저 하안은 누가 보냈을까요? 하안에는 리본이 쭉 달려 있습니다. 근데 김혜섭 씨, 윤 대통령의 그 처고모 아니에요. 김건희의 이제 고모인데, 김혜섭 씨는 이미 지난 대선도 그렇고 뭐 한동훈 등등 그런 과정에서 이 축하한에 관한 얘기들이 논란이 불거진 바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 하안도 뭐 김혜섭 씨가 보낸 게 아니냐라는 그런 의심을 지금 뭐 이렇게 채팅창에 올리고 계신데 현재까지는 확인된 바가 없습니다. 예. 다만 저 하안들은 누군가가 이렇게 뭐 캠페인을 벌이듯이 제안을 하고 조직적으로 이렇게 보내지는 것으로 보입니다. 어떤 일정한 그 뭐 고지라든지 이런 것들이 커뮤니티 등에 올라가고 또는 뭐 이게 지지하는 그룹에서 이렇게 해보자라든지 그런 식으로 해서 이 하안을 배달하는 업체에 주문이 되고 이렇게 보내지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물론 뭐 개별적으로 전혀 뭐 그런 그룹이나 이런 것과 관계없이 개별적으로 윤 대통령을 지지하는 이런 걸 보낼 수도 있습니다만은 지금 뭐 대통령 서문 진입로 입구 앞에 뭐 상당히 많은 그 거리를 두고 비치가 되고 있는데 경호처가 전혀 이걸 통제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저 구역은요, 군사 시설 및 뭐 군사 비밀보호법 등 운운하면서 통제구역이에요. 경호처, 외곽경비, 202 경비단 등의 통제구역인데 저기에 차량들이, 하안을 배달하는 차량들이 그냥 올라가서 그냥 비치를 해요. 이걸 경찰들이 그냥 방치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은 사실상 내란 수괴범으로 지목이 된 상황이잖아요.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 내란의 주요 임무 종사자로 영장이 적시가 돼서 구속이 됐습니다. 그리고 동부구치소에서 오늘 뭐 자살 시도를 했다라는 그런 소식이 보도가 됐는데, 에? 죽을 용기가 있으면요, 이 역사와 국민 앞에, 언론 앞에 진실을 고백해야죠. 왜 죽어요? 왜 죽으려고 그 무모한 행동을 합니까? 이 역사 국민과 언론 앞에 자신이 윤석열 대통령과 함께 벌인 불법 비상계엄 사태, 내란 사태에 관한 전모를 고백하고 그에 따라 합당한 처벌을 받아야 됩니다. 예? 지금 보십시오. 지금 직원도 좀 보시면은 저기 계속 업체가 와서 하안을 지금 담벼락에 옮기고 있는데 경찰 그거는 누구 한 명도 하나도 제지를 하지 않습니다. 버젓이 제지를 하지 않고 저 구역에서 취재하는 기자들을 통제를 하고 촬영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 운영자들을 통제를 하고 있습니다. 뭔가 이거 거꾸로 된 거 아닙니까? 예? 지금 저곳이 지금 지지한들이 저렇게, 예? 뭐 7, 80m, 7, 80m 이렇게 배치된 상황입니까? 이게 정상적인 나라입니까? 말이 안 되는 지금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탄핵안이 있는지는 확인이 안 되고 있습니다. 이따가 제가 한번 가서 확인을 해볼게요. 저기에 윤 대통령 지지하안만 있는 것인지 탄핵 촉구, 탄핵 가결, 탄핵 지지 하안이 있는지 가서 확인을 해봐야겠네요. 예. 옆에 지금 한 기자도 와서 지금 방송을 하고 있지만 제가 이따가 가면서 세부적으로 확인해 볼게요. 있으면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저거 구청에 연락을 하시던지 뭐 용산경찰서에 얘기를 하든 저 철거해야 됩니다. 지금 친위 쿠데타를 일으켜서 국회를 박살내고 국회의원들을 잡아다가, 예? 남태령의 수방사 지하 벙커에 가두려고 했다고 지금 계엄사의 주요 지휘관들이 폭로를 했어요. 그런 상황인데, 예? 저 내란 수괴로 지금 지탄을 받고 있는 대통령을 지지하는 하안들을 저기다 갖다가 비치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예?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예.
아, 누가 보내고 어떤 말이 적혀 있는지는 가까이 가서 이렇게 찍어 놓은 게 있습니다. 있는데 세부적으로 일일이 확인하기가 쉽지 않은 거죠. 저 함에도 지금 보십시오. 한 100여 개 될 것 같아요. 최소 50개 이상 한 100여 개 될 것 같은데. 시민 여러분, 지켜보시는 방송 시민방송 RTV 채널입니다. 꼭 구독, 그리고 채널 가입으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에도 또 하안이 왔습니다. 또 하안이 계속 도착해서 저렇게 하고 있는데, 경호처 경찰들 아무도 제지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예. 2시간 넘게 대치하고 있습니다.
비서실 등 수색 대상이다. 경찰 4개 장소 영상 협의 직접 불러달라.
아니, 그런 얘기를 하지 마십시오. 이게 들고 찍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 예. 흔들린다 이런 얘기 하지 마시고요. 예. 지금 그게 중요한 겁니까, 지금? 여기서는요, 실시간 라이브 방송하기도 어려운 곳입니다. 이곳은. 응원해 주십시오. 응원해 주시고요.
대통령실로 수사관 18명 보냈대요. 압수수색 영장.
이 상황이 정상적인 상황이 아닙니다. 예. 뭐 장비도 빵빵하고 이렇게 해서, 예, 하면 좋죠. 근데 이해해 주십시오. 양해 말씀 구하고요. 예. 중요한 건 지금 경찰청 특수본, 합동수사본부 압수수색 집행을 시도를 했지만 경호처가 응하지 않고 있고 2시간 이상 대치 상황이 용산 대통령실 행정안내실에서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다 포함되지 않았다. 핸드폰으로 찍으면 오전 11시 45분에
예, 시민 여러분, 시민방송 응원해 주십시오. 진짜 열악한 상황 가운데 시민들의 목소리들, 내란 사태 시민의 힘으로 이겨내고 승리하기 위해서 함께 싸우고 있습니다. 예, 일단 현장 상황 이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계속 응원해 주십시오. 예, 일단 저는 여기서는 일단 마무리하겠습니다. 한 기자가 이제 계속 찍고 있으니까 한 기자 채널을 보십시오. 한 기자 채널에서 계속 저기 대통령실 서문 쪽으로 하고 있으니까 이어보시고요. 저는 또 행정안내실로 가서 상황이 어떤지 다시 파악해 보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채널 가입 가능하시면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どんどんどんどん、花輪を下ろしていってるような状況なんですけども。
아, 지금 외신도 지금 있는 것 같아요. 네.
韓国の権力の中心。